역당을 처단하지 못했다는 이유로 삭탈관직을 당한 성규진은 그대로 사망. 휴, 지난주 너무 힘들었는데요. 모든 것을 빼앗기고 자신 때문이라 여긴 옥태영은 괴로워할 뿐이었죠. 그래도 우리의 구덕이 옆엔 목숨도 내놓을 자신 있는 천승휘가 있었는데요. 구덕이 소식에 공연도 다 팽개친 채로 달려온 승휘. 시름에 빠져있던 구덕이에게 용기를 주며 두 사람은 알콩달콩한 시간을 보내기도 했는데요. 바로 남편 행세를 하며 바로 잡을 줄 알았지만 아무래도 자신에게 엄격한 구덕이는 그렇게 하진 않았습니다. 역당 소동이 벌어진 이유를 찾아 나선 두 사람은 성규진이 몰래 숨겨둔 윤해강을 발견하는데요. 그 당시 죽은 줄 알았던 해강은 사실 살아있었고 그 이유를 알아야 하는 규진은 그를 몰래 숨겨두었죠. 해강이 일어나기만 한다면 역당 모의가 거짓임을 밝혀낼 수 있는 증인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금 채취를 위해 숨겨둔 아이들 역시 모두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해의 끝은 위기에 빠진 구덕이와 승희가 절벽 아래로 떨어지면서 목숨을 건졌지만 이내 다시 쓰러진 구덕이, 그리고 또다시 두 사람의 뒤를 밟고 나타난 사람들. 하지만 누가 봐도 명주 상단 쪽이 아닌 잃어버린 아이들을 찾는 부모들 같아 보이죠? 옥태영과 천승휘에게 아주 큰 힘이 되어줄 것 같습니다. 거기다 김씨 부인은 자신의 남편이 저지를 일로 안 해 아들이 곤란해질 것을 예상했고 사돈인 홍씨 부인의 태세에 많이 괴로워했는데요. 김씨 부인은 태영에게 막심을 돌려줬었죠. 집까지 나온 그녀에게 태영은 분명 큰 도움을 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자수 이충일은 그동안 저지른 비리가 워낙 많아 자리에서 그대로 쫓겨날 위기고요. 죽은 성규진의 명예는 다시 회복되고 빼앗겼던 집, 식솔 역시 다시 태영이 찾은 듯 싶습니다. 그런 태영을 어머니처럼 따르는 시동생 성도겸. 도겸은 태영의 어진 성품 덕에 곱고 바르게 자라주었는데요. 원래도 똑똑했지만 장원급제까지 하며 다시 돌아오게 되죠. 무너졌던 집안과 아버지의 명예를 모두 회복해준 형수님에게, 어머니 같은 사랑을 준 태영에게 늘 감사하는 도겸. 그런데 말입니다. 이렇다면 사실상 성윤겸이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상황이 된 것인데요. 근데 왜 그냥 그대로 사라져서 그곳에서 행복했으면 싶네요. 도겸은 형의 상태를 완벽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형은 그대로 사라졌다고 생각하는데요. 형으로 인해 아버지가 이렇게 곤란해졌고 다시 한번 형의 진짜 정체를 알게 된다면 도겸도 윤겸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더 이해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한편 어른이 된 도겸의 앞에 의문의 여인 차미령이 등장하는데요. 타지인 의창현 출신으로 창수현에 나타나 어려운 이들을 돕기 시작하는데 그로 인해 태영과 관계가 깊어지죠. 물론 이 모든 것이 미령의 계획이라고 하는데 대체 무슨 목적으로 태영에게 접근을 한 것일까요?
태영의 정체를 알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미령 역시 다른 신분을 숨긴 채 살고 있는 걸까요? 무엇보다 일 회 시작할 때 태영에게 남편이 두 명이라고 했는데 천승휘가 남편 역할 하는 모습 좀 보고 싶습니다. 어차피 사라진 윤겸, 다시 돌아오지 않길 바랄 뿐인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천승휘와 태영이 그대로 부부 역할 하길 바랄 것 같습니다. 특히 승휘의 flirting 장난 아니었죠. 어떻게 거부해. 윤겸의 소수자 고백에 충격 충분히 받았으니 이제 태영이 행복하자. 가면 갈수록 재미있어지는 드라마 옥씨부인전. 오늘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